프롬서영. 여러분 hi. 오늘 설날이에요. 다들 떡국 드셨나요? 오늘은 가슴과 어깨를 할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incline machine이에요. 요즘에는 머신에서 하는 걸 좋아합니다. 머신에서 하면 기대서 할 수 있잖아요. 뭐 그래서 머신에서 하는 거를 좋아합니다. 오늘은 설날인데요. 진짜 오늘부로 새해가 밝았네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은 프레스 머신을 할 거예요. 서서 하는 프레스 머신인데 이거 할 때 가슴을 들고 허리를 조금 띄우고 엉덩이를 내리고 하면 조금 더 자극이 잘 와요. 이번 설날 연휴는 저는 그렇게 긴 느낌이 아니라서 다들 뭐 하시나요? 제가 있는 헬스장에는 영화관이 있거든요. 그래서 설 연휴 때는 정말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진짜. 주차장 전쟁 느낌? 다음은 플라이를 해요. 플라이 할 때 가슴 들고 앞으로 팔꿈치를 펴줘야 돼요. 등으로 민다는 느낌으로. 요즘에는 기분이 우울해가지고 좀 힘들어요. 그냥 우울하다. 근데 그래도 운동하면 조금 괜찮아지긴 해요. 다음은 오랜만에 딥스를 합니다. 딥스를 정말 알아, 이, 이 머신에서 안 한 지 정말 오래됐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하니까 좋더라고요. 이제 입춘이 지났고 설이 끝나면 날씨가 정말 따뜻해질 것 같아요.
오늘 저는 피티를 가고요. 그래서 아침에는 집에서 사이클을 타줬고 오후에는 피티하고 가서 유산소를 하려고요. 전 가슴 운동만으로는 한 시간을 채우기가 어려워서 가슴과 어깨를 보통 묶어서 하는 편이긴 해요. 오랜만에 케이블로 사레레를 해봤습니다. 사실 요즘에 다이어트에 대해서 잘 모르겠어요. 살이 빠지질 않아요. <laughs> 어떤 짓을 해도 빠지지가 않아서 너무 현타가 많이 오고 마음적으로 너무 힘든 게 많아서 앞으로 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냥 그래도 저는 저의 선택을 믿고 그냥 묵묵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선택한 거니까 저는 제 선택을 믿고 열심히 하면 또 달라질 수 있겠죠? 요즘에는 엘에이 갈비랑 연어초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연어초밥 그 왕 큰 거 알아요? 연어초밥이랑 엘에이 갈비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아무 걱정 없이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겠다. <laughs> 그런 마음 알아요? 내가 원하는 몸이 아직 되지 않았으니까 뭔가 마음대로 먹지도 못하겠고 그냥 여러 가지로 너무 많이 힘들다. 그래서, 그래도 오늘도 힘을 내서 해볼게요. 그럼 안녕. From 서영.